그 순간 숨이 멎는 듯한 정적이 경기장을 뒤덮었다. 강진의 큐가 빨간 공을 향해 나아가는 찰나, 마치 모든 것이 느리게 흘러가는 듯한 착각이 들었다. 과연 맞을 것인가, 빗나갈 것인가. 단 일 점이 승부를 가르는 절체절명의 순간 팬들의 심장은 동시에 멎었고 곧이어 울려 퍼진 득점 성공 의 외침. 해설자의 목소리는 떨렸다. 관중석은 폭발했고 경기장은 혼돈과 환희의 소용돌이에 빠져들었다. 이 한 장면이 오늘 그리고 앞으로의 시즌 전체를 뒤흔들 운명의 순간이었다. 숨막히는 긴장 속에서 맞붙은 두 남자의 운명적 대결. 단순한 한 세트의 승부가 아니었다. 광지현 vs 강진. 이 싸움은 팀의 명운을 걸고 팬들의 함성 속에서 빚어진 운명의 한 수였다. 경기 초반 강진 선수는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초구를 공략했다. 현장에서는 순간 정적이 흘렀다. 깊숙하게 파고든 스트로크. 맞았다. 해설진의 목소리가 터져나왔고 관중석에서는 환호가 번졌다. 초구의 성공 여부가 경기 흐름 전체를 좌우한다는 걸 잘 알기에 이 순간은 경기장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불과 며칠 전 남자 단식 경기에서 하샤 선수가 초구 사 점을 터뜨리며 상대를 압도했던 장면이 떠올랐다. 짧은 레이스일수록 초반 기선 제압이 곧 승리의 열쇠다. 강진의 득점은 단순한 점수가 아닌 상대에게 압박감을 주는 심리전의 시작이었다. 강진은 이어진 더블 쿠션에서 또다시 성공을 거두며 분위기를 완전히 자신의 쪽으로 끌고 왔다. 오늘 강진, 뭔가 다르다라는 해설의 코멘트가 나올 정도였다. 지난 일 라운드에서 김다희 선수를 칠 이닝 만에 꺾었던 기억이 되살아났다. 이번에도 그는 팀의 승리를 위해 반드시 마무리를 해야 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다. 그러나 경기의 시는 언제나 변덕스럽다. 왼손 특유의 궤적을 그리던 강진의 대회전은 미묘하게 길어졌다. 정확한 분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공은 힘없이 흘러갔다. 관중석에서는 탄식이 터져나왔다. 해설위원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스트로크의 순간 뭔가 이상했습니다. 끝까지 자신 있게 밀어붙이지 못했어요. 이때를 놓치지 않은 이는 바로 광지현이었다. 최근 단식에서 삼 연패를 기록하며 부진에 빠졌던 그였지만 이날은 달랐다. 횡단 시도에서 날카로운 감각을 살려 득점에 성공하자 분위기가 순식간에 반전됐다. 관중석의 팬들은 드디어 살아났다 라며 박수를 아끼지 않았다. 광지현의 포쿠션 공격은 날카로웠다. 회전을 일부러 빼고 강하게 밀어붙이며 내공을 짧게 만드는 고급 기술. 마지막 순간 리버스 샌드까지 활용하는 노련한 모습이었다. 이어진 대회전 비껴치기에서도 행운 같은 득점이 이어졌다. 키스를 피하며 일 점이 아닌 이 점, 원 플러스 원 득점이 터졌다. 강진은 잠시 흔들렸다.
경기장은 완전히 술렁였다. 그러나 곧 벤치 타임아웃을 요청하며 호흡을 가다듬었다. 마지막 기회였다. 지금 이 흐름을 끊지 않으면 모든 게 무너진다는 절박함이 눈빛에 묻어났다. 하지만 광지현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쓰리뱅크 샷을 과감하게 시도했지만 이번엔 실패. 공은 너무 강하게 맞으며 각도를 살리지 못했다. 해설위원은 지적했다. 두꺼운 두께에 하단 당점을 줬지만 그만큼 공이 밀렸습니다. 완벽한 스트로크가 필요했죠. 강진에게 다시 기회가 왔다. 그는 세워치기와 단단장 공격을 섞어가며 끈질기게 득점을 이어갔다. 득점은 실패했지만 관중들은 오히려 기립박수를 보냈다. 실패해도 저런 플레이는 박수 받아야 합니다. 전문가 패널은 그렇게 평했다. 승부는 마지막 순간까지 알 수 없었다. 광지현은 매치 포인트를 앞두고도 결정적 실수를 범했다. 두께를 과도하게 의식하다 공을 밀어내버린 것이다. 그 순간 팬들은 머리를 감싸쥐었다. 이걸 놓치다니. 기회는 강진에게 넘어왔다. 점수는 팔 대 팔, 동점. 마지막 한 샷이 모든 것을 결정지을 순간이었다. 강진은 앞돌리기 대회전을 선택했다. 확률 높은 배치. 얇은 두께로 회전을 얹은 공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궤적을 그리며 포켓으로 빨려 들어갔다. 득점 성공. 순간 경기장은 폭발했다. 강진은 두 팔을 번쩍 들며 세리머니를 펼쳤다. 팀 동료들은 그를 끌어안으며 환호했다. 상대 팀의 리더 이충복이 광지현을 다독이며 위로하는 장면은 이날 경기의 모든 드라마를 집약한 듯했다. 경기는 결국 강진의 극적인 역전승으로 끝났다. 팀은 사 대 이 승리를 거두며 승점 삼 점을 확보했다. 팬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강진이 없었다면 오늘 승부는 어떻게 됐을지 상상조차 할 수 없다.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를 두고 강진의 침착함이 빛났다고 평했다. 한 스포츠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광지현의 부진 탈출 시도는 분명 의미가 있었지만 강진의 노련함이 한 수였습니다. 벤치 타임아웃 활용, 두께 조절, 그리고 마지막 순간 확률 높은 앞돌리기 선택은 승부사다운 판단이었죠. 또 다른 해설자는 광지현이 매치 포인트 직전에 보여준 실수는 심리적 압박감의 결과였다며 이런 경험이 앞으로 더 강한 선수로 성장하게 만들 것이라고 분석했다. 경기 직후 팬 커뮤니티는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강진, 역시 클러치 능력은 최고다. 광지현, 오늘은 아쉽지만 그래도 살아난 모습 보여줘서 다행. 이래서 당구는 끝까지 봐야 한다. 마지막 한 점까지 손에 땀을 쥐게 했다. 특히 현장에 있던 한 팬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오늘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한 편의 드라마였습니다. 울고 웃고 결국 환호하게 만드는 게 바로 이 무대의 매력 아닐까요?
결국 이 경기는 단순한 세트 승부가 아니라 두 선수의 인생과 팀의 자존심이 걸린 치열한 드라마였다. 강진은 다시 한번 위기의 순간 해결사라는 명성을 증명했고, 광지현은 쓰라린 패배 속에서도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다. 이번 대결은 팬들에게 오래 기억될 명승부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이 한판은 앞으로 이어질 시즌 전체의 향방을 바꿀 수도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결국 강진은 극적인 역전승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며 또 한 번 해결사라는 타이틀을 굳혔다. 반면 광지현은 아쉬운 패배에도 불구하고 팬들에게 가능성을 각인시키며 부활의 신호탄을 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관중에게는 드라마 같은 감동을 선사했고, 전문가들조차 올 시즌 최고의 명승부라 입을 모았다. 앞으로 남은 시즌 두 선수의 재대결은 불가피하다. 과연 다음 승자는 누가 될까? 팬들의 기대와 관심은 이미 다음 무대로 향하고 있다.